아, 맵 진짜. 여기서 얘를 쓰라고?
어, 나 둘 다 나쁘지 않아. 나는 나쁘지 않아.
뒤에 있네. 안 돼. 와, 이게? 이게? 이거 화면이 안 돌아가네. 아, 이 맵에서 토코 에바지. 뭐야, 얘. 어서 오세요, 고객님. 저는 당신을 환영합니다. 너는 환영 안 해, 임마. 갈 수 있을까? 내가? 갈 수 있지 않을까? 어쩌. 야, 방금 무슨 놈 누구냐? 얍. 안 돌아가고. 요건 불타고. 돌아가고. 저 있네. 어디로 갔을까? 어디로 갔을까? 그래, 쓰잘데기 없이 찾는다고. 그거 하지 말고 쟤나 보자. 어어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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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어? 어? 뭔데? 아, 파로마 맞으면 이런 기분이구나. 너 딱대. 뒤통수 봤다? 손님, 오세요. 아, 야, 잠깐만. 이거 방금 부순 거 너지?
얘 왜 이렇게 빨라? 잠깐만, 얘 왜 이렇게 빨라? 어? 목표 변경 하면 안 됐어. 아, 잠깐만. 와, 야, 이게 빗나가? 아, 뭐야 얘. 희한한 애들 많네. 바로만가? 아니지? 손님. 아오. 손님들. 손님들. 장난 그만 치세요. 기분 나빠요. 한 명은 파룸하고 한 명은 후레쉬하고 난리 났네 진짜 이 자식들이 진짜. 너 일로와.
아니, 갈고리를 부수질 않나. 바로 말을 하질 않나. 게임 터졌네. 아, 왜 진짜 그지 같은 거. 아, 토 나올 것 같아요. 여러분. 여러분. 야, 이 조사면단이. 아, 손님. 손님. 드디어 한 대 맞췄다, 손님. 아, 손님. 손님, 그만 갑시다. 당신은 가야 돼요. 저 앞에 사람 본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 잘못 본 게 아니었어. 이제 첫거리네, 얜. 손님. 손님, 슬슬 구하러 오셨죠? 그렇죠. 손님. 당신은 가야 돼요. 당신은 가야 돼요. 10초 언제 지나? 10초 좀 세줘, 누가. 당신은 가야 됩니다. 슬슬 지났겠지? 지났겠지? 오케이. 아, 손님은 너무 장난을 많이 쳤어요. 일로 오세요. 당신은 사람을 빡치게 하는 재주가 있어요. 손님, 발자국 봤습니다, 손님. 저 계시네. 좋아, 여유 점점 돌아오고 있어. 손님. 손님, 손님, 손님. 오? 에? 에? 아니야. 일단은 보수고. 손님? 찾았다, 손님.
동해번쩍 서해번쩍 손님. 일로 오세요. 너무 장난치면 못 써요. 동해번쩍 서해번쩍 손님 일로 오세요. 오라고. 닭대. 하루만 너였구나. 나 조사병단 갠 줄 알았는데. 아, 노란이 손님한테 아이 참. <laughs> 아, 정신이 오락가락해지네 이거. 손님. 손님 거기 계신 거 다 봤어요. 들어와. 아, 팽미님. 손님. 이제 한 분 남았네. 어? 나 저거 발로 찼나? 안 찼네. 이제 앉아서 생활할 것 같은데. 와, 나 이 맵에서 토꾸로 톱 안 쓰고 잡네. 아니, 톱은 썼구나. 어, 발자국이다. 손님 살려줄 생각 없어요. 사고 너무 쳤어요, 당신들. 어? 에? 반대로 맞다! 데키야! 오야, 잠깐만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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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개념 손님을 피해가는 톱 성능 죽이네. 아, 나 톱 쓰지마, 톱 쓰지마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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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거 이러다 다 놓쳐. 와, 엄마 얘 왜 이렇게 빠르냐? 손님들, 제가 지금 당신들 때문에 토할 것 같거든요. 좀 잡혀주시면 안 될까요? 손님들. 일빌라 상대 겁나 잘하네. 아니, 내가 못하는 거구나. 안 통하네. 아, 망했다, 망했다. 얘라도 잡아야 된다. 잡아야 한다. 놓치면 안 된다. 야, 이 딸깍이 새끼. 아이, 손님. 손님, 그만, 그만, 그만. 손님, 너무 잘하신다. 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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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. 그런 짓 하면 손놈 소리 들어요. 아, 까비. 손님, 손님, 손님. 잡았다. 아, 손님. 걸립시다. 한 명이 나갈까 올까. 일단 문은 땄는데 어느 쪽 문일까? 이쪽 문이면은 좋지. 안 나가면 톱으로 썰어버릴 거예요. 와, 마지막에 운전 잘했는데. 아, 까비. 진작에 좀 이렇게 운전하지.